코로나19 이후 재활용 쓰레기가 많이 늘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명절 기간에는 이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합니다. 코로나19가 지속되면서 작년에 이어 올 추석에도 비대면 추석을 맞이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긴 연휴 기간 일회용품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일명 쓰레기 대란 우려가 일고 있습니다. 이 쓰레기 대란은 해마다 명절 때면 반복되고 있지만 뚜렷한 대책 또한 없는 실정인데요. 환경부에 따르면 명절 기간 발생하는 폐기물 양은 전체 생활 폐기물 중 약 30%를 차지하는 수준으로 평상시보다 약 20%가량 더 발생한다며 코로나19 이후 재활용 쓰레기의 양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다라고 전했습니다. 쓰레기 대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시 차원의 대책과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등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JIB 뉴스 이하나입니다.